옛날엔 금값, 목숨 걸고 갖고 싶었던 게 뭘까요? 바로 후추예요. 냉장고가 없던 시절 고기를 보존하려면 후추가 필수. 냄새를 없애 역병까지 막아준다고 믿었죠. 후추가 너무 귀해서 월급이 후추일 정도였어요. 터키 베네치아 상인만 독점 공급하다 보니 유럽 사람들이 싼 후추를 직접 구하러 바다로 출항. 한 번 떠나면 열 명 중 한 명밖에 살아 돌아오지 못할 정도로 위험했지만 성공하면 대박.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후추를 찾아 나선 대장부들의 모험, 이게 바로 대항해 시대의 시작. 포르투갈, 스페인 탐험가들이 아프리카를 돌아 인도까지 항로를 개척하고 콜럼버스는 결국 아메리카까지 발견. 이후 인도 등지에서 대량 수입하고 재배 기술도 발전하면서 저렴해졌죠. 지금은 냉장고의 보급으로 후추의 고기 보존 기능은 사라지고 기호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모니 베개에서 전해드렸습니다.